입국하다, 입국하다, 입국하다. 출국하다, 출국하다, 출국하다. 수입하다, 수입하다, 수입하다. 수출하다, 수출하다, 수출하다. 운전하다, 운전하다, 운전하다. 주차하다, 주차하다, 주차하다. 밀다, 밀다, 밀다. 당기다, 당기다, 당기다. 더하다, 더하다, 더하다. 빼다, 빼다, 빼다. 곱하다, 곱하다, 곱하다. 나누다, 나누다, 나누다. 이륙하다, 이륙하다, 이륙하다. 착륙하다, 착륙하다, 착륙하다. 만나다, 만나다, 만나다. 헤어지다, 헤어지다, 헤어지다. 결혼하다, 결혼하다, 결혼하다. 이혼하다, 이혼하다, 이혼하다. 돕다, 돕다, 돕다. 방해하다, 방해하다, 방해하다. 칭찬하다, 칭찬하다, 칭찬하다. 혼내다, 혼내다, 혼내다. 기억하다, 기억하다, 기억하다. 잊다, 잊다, 잊다. 공부하다, 공부하다, 공부하다. 배우다, 배우다, 배우다.
가르치다, 가르치다, 가르치다. 설명하다, 설명하다, 설명하다. 이해하다, 이해하다, 이해하다. 발표하다, 발표하다, 발표하다. 입국하다, 입국하다, 입국하다. 출국하다, 출국하다, 출국하다. 수입하다, 수입하다, 수입하다. 수출하다, 수출하다, 수출하다. 운전하다, 운전하다, 운전하다. 주차하다, 주차하다, 주차하다. 밀다, 밀다, 밀다. 당기다, 당기다, 당기다. 더하다, 더하다, 더하다. 빼다, 빼다, 빼다. 곱하다, 곱하다, 곱하다. 나누다, 나누다, 나누다. 이륙하다, 이륙하다, 이륙하다. 착륙하다, 착륙하다, 착륙하다. 만나다, 만나다, 만나다. 헤어지다, 헤어지다, 헤어지다. 결혼하다, 결혼하다, 결혼하다. 이혼하다, 이혼하다, 이혼하다. 돕다, 돕다, 돕다. 방해하다, 방해하다, 방해하다. 칭찬하다, 칭찬하다, 칭찬하다. 혼내다, 혼내다, 혼내다. 기억하다, 기억하다, 기억하다. 있다, 있다, 있다. 공부하다, 공부하다, 공부하다. 배우다, 배우다, 배우다. 가르치다, 가르치다, 가르치다. 설명하다, 설명하다, 설명하다. 이해하다, 이해하다, 이해하다. 발표하다, 발표하다, 발표하다. 입국하다, 입국하다, 입국하다. 출국하다, 출국하다, 출국하다. 수입하다, 수입하다, 수입하다. 수출하다, 수출하다, 수출하다. 운전하다, 운전하다, 운전하다. 주차하다, 주차하다, 주차하다. 밀다, 밀다, 밀다. 당기다, 당기다, 당기다. 더하다, 더하다, 더하다. 빼다, 빼다, 빼다. 곱하다, 곱하다, 곱하다. 나누다, 나누다, 나누다. 이륙하다, 이륙하다, 이륙하다. 착륙하다, 착륙하다, 착륙하다. 만나다, 만나다, 만나다. 헤어지다, 헤어지다, 헤어지다. 결혼하다, 결혼하다, 결혼하다. 이혼하다, 이혼하다, 이혼하다. 돕다, 돕다, 돕다. 방해하다, 방해하다, 방해하다. 칭찬하다, 칭찬하다, 칭찬하다. 혼내다, 혼내다, 혼내다. 기억하다, 기억하다, 기억하다. 잊다, 잊다, 잊다. 공부하다, 공부하다, 공부하다. 배우다, 배우다, 배우다. 가르치다, 가르치다, 가르치다. 설명하다, 설명하다, 설명하다. 이해하다, 이해하다, 이해하다. 발표하다, 발표하다, 발표하다.